미주교회 화요일 교과연구 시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갈렙과 그의 딸 악사 그리고 옷니엘의 이야기를 통해 모본의 힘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다 함께 기도로 교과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눈과 귀를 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저희는 갈렙의 이야기를 통해 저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다음 세대의 믿음을 전해야 할 저희의 거룩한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영적인 청각을 열어주셔서 저희에게 오늘 전해질 말씀 속에서 갈렙의 끈질긴 믿음과 옷니엘의 용기 있는 순종, 그리고 악사의 담대한 간구를 단순히 옛 이야기로 듣지 않게 하시고 오늘 저희의 삶에 적용해야 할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가시며 그분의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믿음의 나눔, 곧 복음의 확장을 위하여 언제나 저희에게 믿음의 모본으로서 성경의 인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히 믿으라고만 강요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모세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갈렙처럼 믿음의 모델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음 세대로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준비하신 것이죠. 갈렙은 팔십오 세였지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여기서 내게 주소서라는 이 문법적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서 문법이 강한 명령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이는 단순히 요청한 것이 아니라 사십오 년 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금 이 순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그가 구한 산지는 헤브론, 곧 아낙자손이라는 거인들이 사는 가장 정복하기 어려운 땅이었던 것입니다. 이 갈렙의 모본은 우리에게 명확합니다. 믿음이 클수록 감당할 도전도 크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가 가장 어려운 도전을 피하지 않고 가장 먼저 믿음의 깃발을 꽂았던 것은 그가 말로만 믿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 전체로 약속을 붙드는 끈질긴 모본을 그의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갈렙은 드빌을 정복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도전은 믿음의 기회를 다음 세대에게 남겨준 행동이었던 것이죠. 젊은 옷니엘이 그 도전을 받아들여서 이 드빌이라는 땅을 정복했을 때, 여기서 정복했다라는 의미는 붙잡다, 장악하다는 뜻으로서 약속을 현실적으로 소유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옷니엘의 이 진정한 힘은 사사기 삼 장에서 이렇게 밝혀집니다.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첫 사사가 되었는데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었던 근본 원동력은 바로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즉 옷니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진리를 가르칩니다. 그것은 바로 다음 세대가 이전 세대의 믿음을 모본으로 이어받아서 성공한다는 것은 인간적인 노력이나 능력 때문만이 아니라 그 모본을 실현하도록 돕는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갈렙이 씨앗을 뿌리고 옷니엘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그 열매를 맺은 것이죠. 그런데 갈렙의 딸 악사는 남편 옷니엘이 정복한 땅에 만족하지 않고 아버지 갈렙에게 샘을 주소서라고 담대히 요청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악사가 복수 명령형인 테누, 즉 당신들은 주소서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아버지 한 분에게 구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공동체 그리고 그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에게 그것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다시금 말하면 그녀는 가족 공동체가 함께 이 생명, 곧 생명과 풍요의 근원을 다음 세대에게 제공해달라는 간절한 호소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갈렙은 그녀에게 메마른 네겝 땅에서 생명을 공급하는 윗샘과 아랫샘을 아낌없이 주게 됩니다. 이런 악사의 믿음은 단순히 아버지에게서 배운 것만이 아니라 아버지의 삶 속에서 본 담대함과 끈기를 이어받아서 이제 자신의 삶에 필요한 축복들을 얻어내는 결단이 되었던 것이죠. 악사가 아버지에게 샘을 주소서라고 끝까지 간구했던 이 담대함은 신약의 여성들의 믿음을 예표하며 특히 끈질긴 기도의 힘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주인공은 두 사람인데요. 이 첫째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관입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두 번째 주인공은 남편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는 가장 약한 존재인 과부였습니다. 이 과부는 자신이 당한 원통함을 풀기 위해서 매일과 같이 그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재판관은 그녀를 무시하고 외면했지만 그러나 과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때를 가리지 않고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라고 그녀는 간절하게 요청했습니다. 결국 재판관은 이렇게 독백하게 되죠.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너무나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한 가지를 명확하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불의한 재판관조차도 끈질긴 요청 앞에서는 결국 응답하고 들어주는데, 하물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공의가 넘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하신 백성이 밤낮 부르짖는 간구를 들어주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악사는 바로 이러한 끈질긴 믿음의 모습, 곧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결단하는 포기하지 않는 태도, 이것을 통해서 이미 구약에서 아버지 갈렙의 삶을 통해 배우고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여 축복을 얻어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끈기 있는 모습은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절대로 양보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끈질기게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전승의 사명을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에게 맡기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저희 교회의 가장 큰 숙제인 다음 세대의 믿음의 확장을 과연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저희는 젊은 세대에게 도전의 장을 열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렙이 옷니엘에게 가장 어려운 땅을 정복할 기회를 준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청년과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도전의 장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시킬 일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들에게 지원하며 전폭적으로 믿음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이 갈렙의 그 자녀들이 믿음을 이어받아서 그들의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그들의 믿음의 영토를 확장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는 말뿐이 아닌 삶의 모본으로 교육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는 우리의 말보다 우리의 생애와 품성을 보며 자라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헌신하며 그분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과연 매일 기도하는지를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은 우리를 보고 그들의 삶의 방향을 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갈렙과 같은 끈기를 그리고 옷니엘과 같은 큰 용기를 낼 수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저희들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을 붙잡아야 합니다. 사도행적 오십삼 페이지에는 오늘 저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부조들을 붙드시고 갈렙과 여호수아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사도시대의 교회 사업을 효과 있게 만드신 동일한 능력이 그 후의 모든 시대마다 하나님의 충실한 자녀들을 붙들어 주었다. 암흑시대 동안 왈덴스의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종교개혁의 길을 준비하였다. 그 동일한 능력으로 고상한 남녀들이 현대 선교지를 세우고 모든 국가와 민족들의 언어와 방언으로 성경을 번역하는 개척 사업에 성공하였다. 사랑하는 미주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한 세대가 시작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로 반드시 이어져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는 갈렙의 끈기 있는 모본을 통해 옷니엘의 성령에 의지한 용기를 통해서 그리고 악사의 담대한 결단을 통해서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은 다음 세대에게 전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귀하고 위대한 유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유산은 마치 갈렙이 그의 믿음의 모본을 통해서 그의 자녀들에게 전달하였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의 모본을 통해서 증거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놀랍고 위대한 사역에 동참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오늘 여러분의 교회의 청년들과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는 이 젊은 세대의 부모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 모든 기도와 응원과 용기들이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의 사역에 놀랍고 큰 역할을 할 것이며, 그들이 새벽 이슬과 같이 주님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을 담대히 증거하는 사역에 사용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역에 오늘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로서 화요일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갈렙과 옷니엘과 악사의 믿음의 이야기를 통하여 저희에게 참된 모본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먼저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제 세대에서 세대로 신실하신 주님처럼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길을 보여주는 믿음의 자녀되게 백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렙이 약속의 산지를 담대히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주장하게 하시고 옷니엘처럼 용기 있게 일어나 도전하고 응답받는 주의 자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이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아이들과 청년들이 우리의 헌신과 기도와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보다 삶의 모본이 더 큰 교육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시여, 우리에게 맡기신 이 믿음의 횃불이 우리에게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시며 다음 세대의 손에 온전히 전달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에 그 믿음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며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